네, 안녕하세요. 네, 문법 학습터입니다. 오늘은 네, 어, 초등학교 육 학년 천재교육 영어 교과서, 네, 학교에서 사용되는 영어 교과서를 가지고 네, 여기 Lesson three, When is the Club Festival? 이 단원을 복습해 보려고 합니다. 네, 어, 일단 주요 표현들과 단어, vocabulary 등을 복습해 보도록 합시다. 네, 여기 주요 문장 표현들이 있습니다. When is the piano concert? When은 언제, is the piano concert? 피아노는 이제 피아노고 콘서트는 공연이죠. 콘서트라고도 하고. 그래서 피아노 콘서트가 피아노 공연이 언제니 이런 뜻이죠. When is the piano concert? It's on May third. Can you come to the concert? It's는 이제 it is를 축약한 겁니다. 축약이라는 게 이제 apostrophe를 네, 집어넣어서 그러니까 it is를 간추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it is라고 해도 상관없고 it's라고 해도 다른 게 없는 겁니다. It's on May third. May가 뭐였죠? May는 오월이었습니다. Third, third는 삼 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오월 삼 일, it's on May third. 오월 삼 일에 예정되어 있어. Can you come to the concert? 이제 can you는 약간 요청하는 네, 표현입니다. 뭐 may, can보다 may가 약간 더 정중한 표현이긴 합니다. Can you come to the concert? 콘, 공연에 와줄 수 있겠니? 이런 뜻이죠. 그래서 답변이 of course, 당연하지. 그러니까 of course는 그래라는 뜻보다 약간 더 강조하는 당연하지 네, 이런 뜻이고 sorry, I can't. Sorry가 미안해. I can't. Can't도 cannot의 축약형입니다. 네, cannot을 줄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sorry, I can't. 미안해, 나 못 갈 것 같아. 근데 밑에 phrase 보시면 birthday party. Party는 이제 파티, birthday는 생일. 그래서 생일 파티, 생일 기념 파티라고 보실 수 있어요. 뭐 January, January는 일월이었죠. Third, third는 삼 일. 그래서 일월 삼 일. 두 번째 dance contest. Contest는 약간 오디션 같은, 오디션이라기보다는 이제 시, 어, 시합은 아니고, 네. 컨테스트라고도 하죠. 약간 오디션이랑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ance contest, dance는 춤, 춤, 춤 이제 춤. 그래서 춤 오디션 이런 거. 네. 그래서 이제 아, 암튼 예, June, June은 이제 유월이죠. 유월 일, first, first가 일 일이죠.
Club Festival. 클럽은 약간 네, 클럽이라고도 하고 이제 약간 단체 같은 거죠. 어떤 특정한 주제를 가지고 활동하는 단체. 그래서 club festival, 페스티벌은 축제. 그래서 단체 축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October, October 시월 seventh, 칠 일이죠. 시월 칠 일에 있는 거겠죠. Drone Festival, drone 드론입니다. 우리 그 비행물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페스티벌은 축제예요. 그래서 이게 March fifteenth, fifteenth라고 pronounce 발음합니다. 그래서 삼월 십오 일에 드론 축제가 예정되어 있다네요. 자, 다, 마지막 school market. School은 학교, market은 약간 시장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학교 시장, 뭐 알뜰 시장 이런 건가 봅니다. 이게 September, September는 구월이죠. Second, September 이, 이 일. 그러니까 이제 이걸 통틀어서 말하면 구월 일 일이죠. 구월 이 일. 자, 이제 어, 여기 네, 주요 단어, 단어들을 한번 이어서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초대하는 글을 읽어보기 전에 네, 단어들 좀 보겠습니다. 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일월 January, 이월 February, 삼월 March, 사월 April, 오월 May, 유월, 유월은 June, 그 다음에 칠월은 July, 팔월은 August, 구월은 September, 시월은 이제 October, 십일월은 November, 십이월은 December 입니다. 네, 이거 일단 네, 이거 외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스펠링 이거 쓸 때 철자 안 틀리도록 잘 어, 마, 많이 써보시는 게 반복적으로 영어 공책에다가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이제 뭐 페스티벌 이런 건 축제고 library 도서관 뭐 어 일단 잠시만요. 이 다른 다, 다른 단어들 말고 일단 초대하는 글을 읽, 읽, 읽은 뒤에 거기에 나오는 표현들을 그럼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Can you come to the book festival? 너, 너 책 축제에 올 수 있겠니? When 언제란 뜻이에요. When 언제 예정되어 있나요? April thirtieth, three o'clock. 네. 쓰리라고 해도 되고 three o'clock이라고 해도 되고 여기 뒤에 오전 오전은 에이엠이라고 오후는 이제 피엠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AM, PM 오전 오후는 나눠지지 않으니까 그냥 쓰리 아니면 three o'clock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월 삼십 일 세 시에 where 어디서? Star School Library 이제 별 학교 별 학교라는 학교의 도서관 이런 말이죠.
자, 이제 어, 밑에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The Book Festival is on April thirtieth. 이제 책 축제가 예, 사월 삼십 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You can read or listen your favorite books. 어, 너는 이제 거기 축제에 가서 이- 자신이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런 뜻이죠. You can buy or sell books. Buy는 이제 사다, sell은 팔다 라는 뜻이에요. 반대죠. 그래서 너는 책을 사거나 내가 가지고 있던 책을 팔 수도 있어요. You can do face painting. Face는 이제 얼굴이고 painting은 약간 어, painting이 그림 그리는 거 이런 거죠. 아, 그림 그리는 건 drawing이고 painting은 이제 칠하는 거. 네, 물감 같은 거 칠하는 거. 그래서 이제 얼굴 칠하는 거. 네, 얼굴 이게 한국어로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Face painting, 그냥 face painting이라고 하죠, 한국에서도. 그러니까 얼굴에다가 뭐 막 그리고 이런 거. You can meet Jack Smith, the famous writer. 너는 이제 잭 스미스라는 유명한 작가를 만날 수 있습니다. Famous는 유명한, writer는 작가, meet는 만나다입니다. 아, 그리고 meet, M E E T는 이제 만나다는 거고, M E A T는 이제 고기, 네, 고기 할 때 meat죠. 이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네. 이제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Please come to the Star School Library at three. 여기는 three o'clock 말고 그냥 three라고 했네요. three라고 해도 네, 틀린 문제 아닙니다. 그래서 please는 약간 부탁하는 편이죠. 좀 정중하게. 그래서 please come to the Star School Library at three. 세 시에 어, 스타 학교 도서관에 와주시길 바랍니다. 바랍니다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어, 문제는 다 어, 각 학교에서 제공하는 영상 자료를 가지고 학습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간단하게 삼 단원, 네, 삼 단원, 삼 단원 When is the Club Festival? 네, 이 단원을 이제 복습을 간단하게 표현들이나 단어들 복습해 보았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